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어슬렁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어, 홍 선생님께서 항공기 발권을 완료했습니다. 어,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요. 어, 날짜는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예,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공한 시 오 분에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서 떠나게 됩니다. 아, 저도 같이 가면 좋겠지만 진짜 아쉬웠어요. 제가 지금 드론 수업을 듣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 마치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월 달에 같이 합류를 하고요. 같이 봉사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이 비행기표 가격 얼마인 줄 아세요? 음, 지난번에 우리 댓글 중에 한 분께서 거기서 한 달 살려면 도대체 얼마 드느냐라고 질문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댓글에 아, 한 달이면 오백만 원이면 충분하다. 예, 이 중에서 약 삼백만 원이 비행기 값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어, 거기서 먹고 자는 거. 이제 숙식으로는 이백만 원이면 가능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이거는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만약에 호텔에서 안 자고 모르 집에서 현지에서 잘 경우에는 어, 이 가격이 한 다운 되겠죠. 약 한 백만 원 정도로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먹는 거는 또 잘 먹어야 되니까요. 우리 면역체계하고 관계되니까 먹는 것은 어, 너무 또 현지식을 먹으면 처음 가시는 분들은 뭐 배탈이라든가 다른 또 수인성 계통의 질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우리 홍 선생님은 근데 아주 잘 드셔요. 현지, 현지식도 너무 잘 드시고 또 마음껏 드셔도 전혀 탈이 없고 완전 세네갈 체질인가? 어, 저보다도 훨씬 뛰어납니다. 음, 근데 비행기 가격이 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어, 비행기 가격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비행기 가격은 총 삼백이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음, 사실은 뭐 이렇게 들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비행기 가격은 내가 언제 끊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여름철, 그 휴가철이 되겠죠. 요때는 비행기 가격이 조금 어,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어, 다른 때는 좀 비행기 가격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요. 또 요일별로도 가격이 다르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 가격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작년에 얼마 끊었나 한번 보니까요. 어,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작년에도 여름에, 이때는 이천이십이 년이죠. 어, 칠월, 칠일 날 홍 선생님께서 끊으셨는데, 자, 이때 가격은 약 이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이게 많이 올랐죠. 지금 똑같은 여름철인데요. 그 이백칠십오만 원에서 지금 현재 삼백이십만 원으로, 어, 올랐습니다. 이제 물가라든가 특히 이 기름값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세네갈에는 엄청나게 지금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뭐 혹시 홍 선생님 외에 또 가실 분이 계시면, 어, 한 달은 약 한 오백만 원 정도 넉넉하게 잡고 가시면 아마 좀 남겨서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laughs> 또 다른 얘기인데요. 제가 홍 선생님께서 이제 떠나신다, 저는 한 달 뒤에 세네갈로 떠난다 라고 어, 방송을 했더니 댓글 중에 재미있는 댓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일 전에 어느 분이 올리신 건데, 어, 대한민국 적응 뭐하는 끼리끼리 모여서 세네갈이 도피처로 생각하네 라는 <laughs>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아, 제가 이거 보고 막 한참 동안 웃었습니다. 아, 과연 도피처인가? <laughs> 아, 이렇게 댓글 쓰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해서, 아, 댓글 쓰시는 분 아주 고맙고요. 뭐 이런 댓글, 아, 좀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어, 아, 볼수록, 볼수록 재밌어요, 댓글이. 도피처? <laughs> 글쎄요. 도피처인가 정말? 에, 뭐, 뭐에 대한 도피죠? 날씨에 대한 도피는 아니고요. 날씨는 뭐 한국보다 세네갈이 훨씬 심하고 독하고, 그리고 주변에 뭐 사막의 모래폭풍이라든가 이런, 어, 기후에 대한 장애 요인 때문에 뭐 건강상으로도 아주 힘들고요. 어, 실제로 제가 있어 보니까 한 일 년 살면은 평균 수명이 한 삼 년 정도 떨어지는, 음, 아주 그 고약한 날씨입니다. 날씨에 대한 도피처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사는 나라에 살기 좋은 것도 아니고요. 뭐에 대한 도피처지? <laughs> 진짜, 진짜 한참 웃었네. 네, 이번에는요, 홍 선생님 혼자 가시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제 건강 문제라든가, 어, 가셔서 적응은 잘 하시겠지만, 음, 여러 가지 또 소통 문제, 어, 홍 선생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요, 어, 제가 드론을 배우는데 우연히 우리 드론 배우는 학생 중에 어, 보스톤 커피의 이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한 번쯤은 야, 커피를 한번 배워볼까? 이런 생각을 한번 가진 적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서 마침 또 교육도 한다고 하니까 어, 대구에 있는 보스톤 커피점을 방문을 했습니다. 예, 같이 보시죠. 여기는 공장형 커피숍 보스톤이라는 곳입니다. 어, 대구에서 아주 유명한 커피숍인데요. 제가 여기 우리 자전거 동호회랑 자전거 라이딩 끝나면 여기 와서 자주 커피를 마시던 곳인데요. 어, 우연히 우리 제가 지금 드론 배우고 있는데 드론 배우는 교육생 중에 보스톤 이사님이 계셔요. 어, 그래서 <laughs> 얘기를 하다가 어, 보스톤 커피숍이 나와서 오늘 좀 들러봤습니다. 어, 같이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어, 보스톤에서 어떤 커피 교육 과정이 있는지도 알아보려고 현재 보스톤 커피숍에 나왔습니다. 어, 여기가 정문인데요. 여러분 정문 옆에 보면 아주 특이한 약간 소방용 사다리가 있어요. 어, 이 층에서 바로 위급한 상황이 되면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아마 커피 공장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또 화재에 대한 위험성도 있고 해서 이렇게 비상 탈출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어우, 아이디어 좋습니다. 정문에 보면 여기 특이한 게 있는데, 어, 에스프레소 부분 골드 메달 수상. 어, 이게 좀 골드 메달이 있고요. 어, 야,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 년 연속 골드 메달 수상. 보스톤 컴퍼니. 오우, 대단한데요. 예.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사장님, 저, 저는 여기서 커피를 자주 마셨는데 실제로 사장님 얼굴 뵙기는 오늘 처음이거든요.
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어, 보스턴 컴퍼니 대표 정운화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커피가 좋아서 커피를 사랑해서 이제 커피를 입문하게 돼서 지금 회사를 운영하기까지 이렇게 왔는데요.
예.
저희는 어, 커피 한 잔에 대해서 정말 연구와 실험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International Coffee Tasting 대회에서 어, 또 골든 메달을 삼 년 동안 계속 받아왔습니다.
이게 뭐 저희들 노력과 이제 결실의 어, 뭐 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는 여기 보스턴 컴퍼니를 어, 그냥 단지 커피만의 문화가 아닌 예술과 문화의 공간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어여.
저는 어, 커피를 하기 전에는 어, 예술 쪽에 있는 발레를 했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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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레를 하고 기획 일을 많이 했었어요.
아, 발레? 아, 그래요?
공연 문화를 우리 보스턴 안에서 또 어, 접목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발레 하시다가 왜 갑자기 커피로 바꿨습니까, 종목을?
발레보다 커피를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laughs>
하하하. 그래요. 처음에 무슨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아, 특별한 계기는 없었고요.
어,
어, 뭔가 커피 한 잔을 마셔보고 난 다음에 제가 되게 좀 추억이 강하게 왔던 충격적인 커피를 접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예. 네.
그 이후로 나도 커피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아, 예.
취미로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 결국 대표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야, 그 인생, 인생 완전 역전이네요.
네.
아, 좀 발레에서 커피로. 아, 정말 생소한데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앞으로 저희 발레 컴퍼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아, 보스턴 컴퍼니.
네. 무슨 발, 발레 컴퍼니? 아, 보스턴 컴퍼니.
네네. 발레 자꾸 얘기를 해서 <laughs> 오랜만에 발레 얘기를 하게 되네요.
<laughs> 아, 그렇네요.
보스턴 커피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네.
아, 나중에 사장님 여기서 발레 공연도 한번 하시면 멋지겠는데요?
아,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우리 사장님 또 이렇게 멋지신 분인 줄 몰랐어요. 앞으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저희 카페
네. 아, 이렇게. 와, 여기가 상당히 장소가 넓네요.
일, 이 층으로 네, 어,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층까지. 아, 예. 아, 저기 이 층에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양성기관.
네. 네, 커피 교육과 이제 국가대표 이제 훈련 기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아, 멋지네요. 아, 상당히 크네요. 이게 지금 총 몇 평 정도 됩니까?
저희 여기는 총 사백오십 평 되고요. 어, 이 공간 자체는 지금 이백칠십 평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요 공간은 이백칠십 평.
네.
어, 이 더 넓어 보인다.
<laughs>
인테리어를 잘해서. 아, 이게 공중이 천장이 높아서 그렇구나.
네.
엄청 커 보이네요. 어, 음, 와, 여기는 뭐야? 이야, 엄청 크네요. 우와, 와, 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어, 예, 그렇게 하면.
진짜 공장이네요, 공장. 커피 공장.
지금은 직원들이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이제 예열만 해놓고 밥 먹으러 가고.
예. 아.
이게 이제 로스팅에서 나온 콩이잖아요.
아, 여기서 로스팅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나온, 이, 이거, 아, 이게 커피콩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이제 생두죠.
아, 생두. 아, 생두는 그러면 이거 어느 나라 산인가요?
여기 이제 뭐 브라질, 콜롬비아, 뭐 각, 세계 각국에 다 있으니까 생산지에 나오는 것들은.
아. 예. 아, 생두는 아주 연한 녹색을 띠네.
예.
예.
<laughs> 수분이 있는 상태고.
예. 음. 그럼 로스팅은 온도는 어떻게 해요? 자동으로 다, 그 뭐, 어,
아닙니다. 이, 얘 자체는 지금 제연기고요.
예.
그거 뭐야, 연기 없애주는.
음, 제연기.
네.
예.
로스팅은 생, 그 생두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로스팅 하는 건 다 달라져요.
예. 예.
우리가 뭐 밥을, 밥을 뭐 냄비밥에 할 때 물량과 압력밥솥, 전기밥솥에 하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르다 하시더라고요.
예. 음. 근데 이 기계는 지금 이게 어느 나라 기계예요? 글자가, 아, 이게 터키어입니까?
요거는 터키 거예요. 네. 이게 요렇게 되면 파스가란티가 있고, 파스가란티.
아. 아, 이게 뭐라, 뭡니까, 이게? 파스 가란티.
네.
어, 거꾸로 돼 있구나. 어. 음. 이야.
여기 이제 소량, 만약에 로스팅 수업하시면 이제 이걸로 수업하실 거예요.
음, 실습용이네. 학, 학생들을 위한.
네, 실습용이기도 하고 소량 로스팅 할 때 이제 저도 이걸로 또 로스팅하고.
음, 어, 로스팅이 일단 가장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어, 로스팅이 잘 돼야 뭐 커피가 괜히 이거 하다 또 태워버리면 안 되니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태우기도 하죠.
<laughs>
오늘은 뭐 잘못하면.
어, 혼, 혼나겠죠.
<laughs>
<laughs> 우리 어머니도 밥 태우시잖아요.
네네네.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네.
어,
우리도 삼겹살 굽다가 굽, 뭐 얘기하다 보면 또 고기 타기도 하고.
네. 음, 아, 이거는, 이거는 커피콩입니까?
이게 이제 생두예요.
생두.
네. 이 생두를 뜯어서 아까 전에 저 통에다가 넣어 놓은 거고.
어. 아, 이렇게 지금 수입해 오신 거구나.
네.
어, 이거는 그린 커피.
이거는 지금 콜롬비아, 네, 네.
아, 콜롬비아. 콜롬비아산. 음,
이게 이제 과테말라.
아, 이 과테말라.
네.
음,
요 이제 또 에티오피아 있고.
아, 이 아프리카에서 온 거구나.
네.
아, 반갑네요.
<laughs>
에티오피아에 가니까 그 모예 커피라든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어.
음. 아는 건 모예 커피밖에 없어. <laughs>
저기 인도네시아 이제 만델링 있고.
아, 이게 또 인도네시아산. 음, 만델링?
어, 옆에 또 반가운 거 있네요. 케냐.
어, 또 여기 또 아프리카에서 온 케냐. <laughs> 어, 이거 브라질에서도 왔네?
네.
네, 브라질. 어. 이야.
요게 이제 포장이 돼서 이렇게 나가는 거고, 요게 이제 저희들. 네.
아, 여기서 만든 겁니까?
네.
예, 포장했네.
아, 보스턴에서 직접 만든 커피구나.
네. 네.
이제 포장해 나가는
음.
그리고 이제 이태리에서 저희들이 이제 골드 메달을 받아가지고 요거를 기재를 하고.
아, 그럼 이게 하나의 뭐, 자기, 저 뭐지?
네. 네.
증명.
네, 네.
어, 어디서 골드 메달을 받아요?
이태리에서,
아, 이거 받으러, 이거 받으러 그러면 이태리까지 갑니까?
네, 이 원두 출품 대회가
어,
대회 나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원두를 보내서 그 사람들이 맛을 평가하고
아,
음, 음,
거기에서 이제 골드 메달을 받았다.
최상의 품질, 신선한 커피.
음,
그러면 골드 메달이면 최고 좋은 거 아니에요?
맞죠?
음,
어, 그럼 여기서 직접 볶아갖고
네.
음,
출품을 했다는 거죠?
네.
음. 그래도
삼 년 동안
어,
메달 두, 메달도 두 번 따신다, 근데.
계속, 삼 년 동안 계속 받았습니다.
어, 참,
아, 그럼 어디 뭐 상금도 있나요?
<laughs> 상금은 없습니다.
<laughs> 상금은 없어요.
<laughs>
<laughs> 네.
제가 그 독도 이름으로도 네. 블렌딩 이름을 만들어서 출품을 해서 금메달도 받았어요.
음, 음, 아,
독도를 좀 어떻게 좀 알려볼까 네. 홍보를 해가지고.
아, 독도 홍보 커피.
음, 음.
네.
어, 이거는 뭡니까? 아, 포장기계구나.
이게 포장, 네.
아, 여기서 그냥 원스톱 서비스가 다 되네요.
<laughs>
음.
어, 아, 여기서 계량해서 이쪽으로 포장하고, 음,
이거 이제 계량기고. 네. 제가 이제 요거, 요거 한 대로 시작해서, 네.
아, 사장님께서 시작을,
그 다음에 요거를 돈을 모아서 이거를 사고, 저거를 사고, 저거를 사고, 저거를 사고.
아, 그러셨구나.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발전했구나.
네.
어, 처음에 열여섯 평으로 시작해서, 그러면 지금 완전히 갑부가 되셨네요.
열여섯 평으로 시작했으니까. 네. 네. 아니요.
<laughs> 저, 저 티비 서민 갑부에 나 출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직 갑부는 아니고요.
<laughs> 아, 이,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는 아까 받는 거구나.
마음적으로는 부자긴 해요. 네.
어, 어, 생콩.
콩두마다 나라마다 모양이 다 다릅니다. 이게 케냐네요.
아, 아, 케냐예요?
이게 브라질이고.
아, 이, 아니, 모양을 보면 어느 나라 건지 알 수 있나요?
네, 이 종자에 따라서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 색깔도 달라요.
음. 아, 차 보면 이게 브라질 거다.
네.
아, 이 품종별로 또 다르고, 나라마다 다르고.
네.
가공 방식이 또 달라요.
예.
브라질은 내추럴 방식으로 열매를 말려서 까는, 씨앗을 빼내는, 통째로 말렸다가.
아, 아, 가공도 달라요.
네, 나라마다 달라요.
어, 야, 커피가 어렵네. 네, 나라마다 다르구나.
이제 washed라고 이제 열매를 물로 씻어내서 세척을 해서 씨앗 자체를 말리는 것도 있고,
음, 아, 그게 보통 일반적인 거 아니에요? 워시 해가 말리고 하는 게.
어, 일반적이라기보다는 그 나라마다 물이 얼마나 많고 적고에 따라서,
어,
그리고 맛이 조금 달라져요. 가공 방식에 따라서.
네네. 어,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생두를 보고 불량콩들을 걸러내는 거예요. 이런 것들, 안 좋은 것들 이렇게 걸러내는 작업대.
음, 음, 아, 아, 이게, 이게 미숙되고 하면 이렇게 찌그러진 게 나, 찌그러진 게 나오니까, 어, 예, 이런, 이런 거, 이거, 어, 어, 예, 어, 이게 그냥 선별대구나.
색깔이 노랗게 돼서, 네, 맞습니다. 네, 네. 벌레 먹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벌레가 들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흉터가 나 있는. 네, 이런 거 이제 걸러내는.
음, 음, 음,
요게 이제 골드 메달을 받았는 거기 인증서예요.
아,
인증 표시 마크.
아, 야, 이거 뿌듯하네요.
네. <laughs>
대구에서 골드메달 처음 받은 거 아니에요?
어, 대구에서는, 네, 그리고 삼 년 연속이라는 거는 조금 우리나라에 이제 몇 분 계시긴 하지만, 저도 그 자리에 이제 같이 배를 탔다.
음, 네, 음, 아, 보통 이제 커피가, 우리가 아는 커피는 뭐, 어, 뭐, 스타벅스니, 뭐, 투썸 플레이스라느니, 이렇게 프랜차이즈로 많이 우리 귀에는 익숙한데, 그 보스톤은 그냥 보스톤의 자체 브랜드죠.
나도 이제 삼 년 차다. 네. 네, 자체 브랜드.
여기도 프랜차이즈가 또 있나요? 지점이라든가 없고.
없습니다. 우리 지점은 따로 포항에도 있고, 동성로에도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아, 그건 그 사장님이 처음 보스톤 개발해서 계속 그냥 보스톤이란 이름으로 브랜드로 계속.
<clears throat> 저희들 직영으로 하고 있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대구의 자랑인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대구가 그러면 저 그거네 원조네요. 보스톤의 원조.
네네.
오. 아,
저희들 이제 로스팅된 온도로 이제 어, 맛있게 이제 추출해주는 우리 바리스타들이고.
네. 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바리스타. 바리스타, 저도 바리스타 되고, 되고 싶은데, 배우기 힘들어요?
어떤 거는 힘들고 어떤 거는 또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데 좀 그 더 빠져 드시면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하세요.
네. 아니, 근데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어,
대구 사람 아니죠?
네, 네네.
대구 사람 아니죠? 어디?
저는 경남 사람입니다. 경남 사천.
아, 경남 사천에서 오셨어요?
네네네.
선생님도 대구분 아니시죠? 대구 사람이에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아, 이렇게. 음. 아, 여기 세, 가루까지 다 나오네. 아, 향기를, 아, 특이한 방법으로 향기를 맡네. 그러니까, 아, 은은하네. 아, 이거는 만 원이라는 뜻인가요?
네.
만 원, 만 삼천오백 원. 이게 제일 비싼 거구나. 이거 한번 맡아볼까? 와, 와. 골드 메달 받을 만한데요. 어, 다른 것하고 좀 다른데?
음.
예. 선생님 어때요? 구수하죠? 어, 집에서, 집에서 먹는 믹스 커피 맛이 아닌데. <laughs> 그죠? 어, 뭐 진짜 구수하다, 향기가.
네, 완전
어, 이것도 한번 맡아보세요.
새로운 맛이.
새로운 맛이죠. 음, 어,
요거는 이제 과일의 느낌이 살짝 나요.
아, 이거, 이거는 또 다르네.
과일의 느낌. 그쵸?
아, 이게 과일, 과일 느낌 나요? 이야, 이 미묘한 차이가 있긴 있네. 음, 백도 있네요.
네, 요거는 이제 드립백 커피.
음, 드립백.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직접 물 부어서 마실 수 있는.
아, 요렇게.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 캡슐 이제 곧 나올 거고, 스틱 액상 커피도 나올 거고.
음. 아, 자꾸 자꾸 새로운 걸 개발하시는구나.
네. 네.
네. 어, 아, 이거, 이게 뭔가요?
이게 이제 이태리에서 주최하는 원두 출품 대회에서 이제 상 받은
어,
인증서입니다.
야,
보스턴 트리니티.
예.
두 번째가 빌리웍스.
음,
세 번째가 스톤. 네 번째가 독도.
아, 이건 독도로요.
네.
음, 아, 이거는 Italian Barista School.
네.
어, 여기서 배웠다는 겁니까?
네네.
음.
제가 이제 학생 때 배웠던 인증서고, 이제 나중에, 예, 네네.
아, 대표님이 옛날에 여기서 배웠다. 어, 이태리까지 가셨어요, 이거.
네네.
일본에 가셔도 그러면 배우신 거예요?
예, 이건 또 일본에 가서 이제 또
음,
공부를 하고 왔죠.
이야, 일본까지 직접 가셔서 공, 또 커피 공부하시고.
네네. 네.
대단하시네요. 아, 이건 브라질이네?
네.
이거는 또, 아유, 공부하는데 돈 많이 쓰셨겠어요.
네.
<laughs>
<laughs> 다 돈이에요. 여기가 이제 바리스타 교육, 커피 교육장입니다.
아, 교육장이에요?
네.
오, 교육장 시설이 너무 깔끔하고, 어, 거의 뭐, 교육장이 아니라 <laughs> 매장 같은데.
아, 네.
예.
이거는 오늘 브라질 커피를 지금 testing 하려고 준비해 놓은 거예요.
아, 교육생들이,
아니요, 이제 제가 이제 오늘 해야 돼서 이제 또 이태리 대회가 있습니다, 또.
아, 대회.
네, 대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오늘 준비를 좀 해놓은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걸 이제 블렌딩해서 cupping을 할 거예요. 물을 부어서 냄새 맡아보고, 네.
아, 커핑? 예, 예.
요거를 이제 다 어떠어떠한 맛이 나고 품질이 어떤지 이제 맛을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이 스푼을 이용해서 이제 먹어봐야 돼요.
아, 음, 음, 품질 평가네, 그러면.
네. 여기 이제 정보들은 다 이렇게 있고.
음, 오, 예. 여기, 아, 아, 또 커피가 그냥 저는 단순히 볶아갖고 기계로 돌려갖고 가루 만들고 물 섞어갖고 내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어, 과정이 엄청 복잡해요.
네. 네, 맞습니다. 커피 한 잔에 마지막으로 완성된 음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산지에서부터의 노력과 마지막 바리스타들이 추출하는 과정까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네, 네. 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제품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야, 이거 이거 새로운 걸 많이 알았네.
네.
<laughs> 커피가 그냥, 아, 이 믹스 커피만 마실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어, 저거는 술도 있네요?
네, 이태리 커피는 이제 커피 칵테일이라고 해서 어, 또 수업 과정이 있습니다.
예. 커피 칵테일.
네, 네, 네,
그럼 술하고 같이 먹는다는 뜻인가요? 아, 커피하고 술을 같이 먹어요?
네,
오, 그렇구나. 아, 이거는 애플.
네.
음, 아, 이거는 초콜릿. 오, 이 되게 진짜 알면 알수록 어렵네요. 예, 그죠? 어, 아, 이 교육장이 뭐 아늑합니다. 테이블도 너무 좋고. <laughs> 교육장이, 아- 교육장이야. 그냥 교육장이 아니야. 이게 테이블이 다 다르고. <laughs> 예.